자, 우선 n이 일부터 사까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수열에서 이런 멘트 나오면 무조건 다 대입하라고 그랬어. 일, 이, 삼, 사만 집어넣으면 되잖아. 그래서 다 집어넣어 볼게. 그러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오가 십오. 음. 에이 투, 에이 육도 더하면 십오. 에이 쓰리랑 에이 칠도 더하면 십오. 음. 에이 사랑 에이 팔 더한 것도 십오입니다. 알겠죠? 자, 무조건 이제 수열에서 이런 멘트 나오면 무조건 다, 다, 다 대입해서 나열하세요. 그런데 우리가 일부터 사까지 더한 게 육이라고 문제에서 힌트를 줬잖아. 그럼 이거 싹 다 더하는 거지. 응. 응. 딱, 다 싹 다 더하니까 육. 문제에서 말한 대로. 그 다음에 요건 아직 몰라. 요거는 모르는데 에이 오 더하기 에이 육 더하기 에이 칠 더하기 에이 팔 요거까지 다 계산하니까 십오가 네 개라서 육십 나옵니다. 됐죠? 어. 이거 가지고 이제 우리 에이 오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럼 이제 나조건을 써먹어야 되는데 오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는 음, 또 나왔죠. 거기다 또 대입하세요. 음. 그러면 에이 육은 이렇게 나오지. 에이엔을 넘겨서 n에다 오 집어넣은 거야. 그럼 여기는 에이 오 더하기 오가 되는 거고, 맞죠? 에이 칠은 에이 육 더하기 육 되는 거고, 에이 팔은 에이 칠 더하기 칠 되는 거지. 물론 더 집어넣을 수 있는데 우리는 팔까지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. 어. 그럼 얘 또 뭐 해? 얘는 또, 또, 더, 또 더하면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육, 칠, 팔 더한 게 나오겠지? 음. 근데 또 여기서 이제 또 더하면 또 육, 칠이 나와 있으니까 이걸 다 에이 오로 표현할 수 있잖아. 요걸 다시 여기다 집어넣어서. 그럼 얘는 또 에이 오 더하기 오에다가 더하기 육이지. 음. 그럼 에이 칠 요걸 다시 또 집어넣으면 에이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육에다가 더하기 칠 되는 거지. 음. 그럼 요걸 이제 다시 이렇게 더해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육, 칠, 팔 이렇게 더한 거는 음, 요렇게 더한 거랑 똑같다는 거네. 음. 그러면 요걸 계속 이어서 쓰면은 저기 계신 육에다가 에이 오 하나, 둘, 셋, 네 개 나오고, 음. 그 다음에 오가 세 개 나오고, 오, 삼, 십오죠. 육이 두 개 나오고, 칠이 하나 나와서 이게 이제 육십이라는 얘기지. 어. 그럼 여기서 이제 에이 오를 구할 수 있습니다. 다 넘겨서 계산하면 정답.